앙상블 세트입니다. 요즘 앙상블 완전 좋은데 요 아이는 요렇게 브이넥 앙상블이에요. 브이넥이라서 요 하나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. 이렇게 코디 필요 없는 앙상블이 완전 인기인데요. 요 신발 너무 이쁘죠? 요 신발 인기 정말 좋아요. 매장에서 인기 좋아요. 요 고무줄 메리제인이에요. 요렇게 예쁘죠? 요 아이가 요 가죽은 스웨드고요. 원단에 요렇게 안에 굽이 4cm입니다. 예쁘죠? 230에서 250까지 주문 가능하세요. 예쁘죠? 이렇게 초코 브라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인기 완전 좋습니다. 이렇게 제가 입은 거는 앙상블 V예요. 이렇게 보시면 V예요. 이렇게 벌써 보이시죠? 이렇게 V라. 그리고 골드 버튼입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안쪽에 입은 여기 안쪽도 보면 팔도 그렇게 막 길이가 아주 짧지도 않아요. 77 언니들까지 다 입을 수 있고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컬러라서 너무 좋아요. 저는 가을이라도 무슨 가을이라도 밤색만 입어 이게 아니라 요게 반응이 좋아요. 요즘 다 화사하게 입을 좋아하셔서 날씬 77 언니들까지 추천해요. 이렇게 길이도 딱 적당하죠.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고요. 같이 입은 바지는 포켓이 위로 이렇게 들어가는 스판 청바지예요. M large, X large, 2X large. 약간 핏이 통바지도 아닌 것이 일자도 아닌 것이, 근데 핏이 참 예뻐요. 스판 너무 좋고 착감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예쁘죠?